오르빗이라는 껌이고 좀 브랜드가 좀 유명해요. 이거 러시아 껌인데 좀 유명한 회사라고 보면 돼요. 오르빗도. 궁금하니까 우리 맛을, 이거 망고스틴 맛을 한번 까봅시다. 망고스틴. 근데 오, 여기 오, 좀 특이하게 돼 있네, 껌이. 아, 아, 이거 되게 불편하게 돼 있다. 이거 뭐 한 번에 다 씹어야 돼? 보면 이건 약간 자일리톨 같이 생겼네. 이거 버블껌은 아닌 것 같아요. 버블껌은 아닌 것 같고. 그 예전에 그 혹시 살인장난감 보셨어요? 살인장난감에서 손석구가 먹은 껌이라고 해요. 일명 손석구 껌이라고 하죠. 근데 껌이 맛있는데 상당히 딱딱해요. 이게 안타까운 게 이게 여기서 뽑으면 이렇게 나오니까 이게 보관하기가 좀 뭐하다. 이거 다 씹으라는 것 같아요. 아, 포장을 뜯으면 다 씹어야 돼. 이렇게.